동남아 한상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교류와 화합의 축제인 제구 회 동남아 한상대회와 아시아 한인회 총연합회 총회가 칠월 이일부터 오일까지 자카르타 그랜멜리아 호텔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아시아 총연합회는 인도네시아, 필리핀, 말레이시아, 베트남, 태국, 싱가포르 등 열아홉 개국 아시아 한인회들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이 중 열다섯 개국 한인회 전현직 회장들이 이번 대회에 참석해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사 세계 한인회장대회 의장을 맡은 임도재 아프리카 중동 한인회 총연합회장과 이천십사 세계 한상대회 대회장을 맡은 박종범 재유럽 한인총연합회장도 이번 행사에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동남아 한상연합회와 아시아 한인총연합회를 이끄는 승은호 회장은 이번 대회는 개발도상국이 대부분인 동남아 지역에서 활발한 비즈니스를 전개하는 백여 명의 한상이 한데 모여 정보와 노하우를 나누는 자리이며 더불어 아시아 각국 한인사회의 현안에 대해서도 공동대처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승은호 회장은 인도네시아에서 코린도 그룹을 이끌고 있는 동남아 지역의 대표적인 한상으로 동남아 한상대회와 아시아 한인회 총연합회를 만들어 지금까지 키워온 주역입니다. 그는 정치, 사회, 인문 환경이 다른 아시아 각지에서 도전과 역경을 극복하면서 기업을 일구고 있는 여러분들이 의지의 한국인이라고 강조하며 흩어진 한인들을 모아 만남의 장을 만드는 것이 한상 네트워크로 만나야 무엇이든 모색할 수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아시아 지역의 한인 회장들이 이제 모여서 어떻게 하면 우리 아시아 지역의 한인 회장들이 어, 현지 한인회에 도움을 줄 수 있겠냐, 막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고, 또 한상연합회는 어떻게 하면 우리 저, 어, 한상들이 잘 모여서 그리고 세계 아, 한상대회가 있어요. 그때 가서 어떻게 어, 같이 잘 그, 그 사람들하고 어, 어울려서 일을 하느냐. 아울러서 그 한국에 있는 그 비즈니스맨들하고 관계를 돈독히 가져가지고 어, 해외에 있는 동포들이 잘 그 비즈니스 할 수 있도록 막 이런 거를 한번 어, 같이 얘기해보자. 이런 것이 주 목적이죠. 또 이렇게 매년 함으로써 좀 더 이, 음, 좀 발전되고 또 좀 더 친목을 돈독히 하고 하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대회는 이 일 재외동포재단 주최 환영 만찬을 시작으로 삼 일에는 오전과 오후로 나누어 아시아 총연 총회와 동남아 한상대회가 열리고 사 일에는 골프대회 및 산업시찰과 관광 등 문화교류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대회가 아시아 각지의 한인들에게 의미 있는 결실을 거두길 바라며 지금까지 현장에서 케이티비가 전해드렸습니다.